예, 1월 9일. 자, 첫 콜 잡았습니다. 예, 지금 살짝 살짝 지금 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요. 이슬비가. 네, 오늘 좀 바닥이 미끄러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자, 안전운전들 하시고 잠시 후에 영상 찍겠습니다. 네, 골동 시내에서 시내 발이 콜 수행했습니다. 자, 두 번째 콜 자, 받아보겠습니다. 예, 50분 만에 콜 잡았습니다. 자, 평택 신장동으로 출발합니다. 네, 여기는 평택 신장동입니다. 자, 주차 끝내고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아, 여기도 지금 인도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쌓였네요. 도로가에는 지금 다 녹았습니다. 지금 현재 다 녹았는데 새벽 되면은 좀 얼 것 같아요, 지금. 예. 자, 저는 여기서 속리산 역 쪽으로 슬슬 걸어가겠습니다. 걸어가면서 콜 상황을 보겠습니다. 자, 콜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자, 평택 용이동으로 가겠습니다. 용이동. 거기도 제가 자주 가는 곳이죠. 자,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평택 용이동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어울림 아파트입니다. 어울림 아파트. 자, 용이동. 네. 오면은 제가 항상 가는 곳이 있습니다. 자, 평택 그 대학교 옆에 그 먹자. 예, 슬슬 자, 이동하겠습니다. 어우, 여기 뭐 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다른 곳보다. 야, 그만큼 예, 청정 지역이라는 얘기겠죠. 호두둑 호두둑. 자, 잠시 후에 그 먹자. 자, 먹자에 가서 영상 띄우겠습니다. 여기가 저기네요. 현천공원. 이게 현천 그 초등학교인 모양인데요. 현천초등학교. 네, 용이동에 온 지 1시간이 돼갑니다. 네, 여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식당 문들도 많이 닫았고, 예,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뭐, 핑콜 한 두 개 정도 뜬 것 같고, 동삭동 가는 거하고, 비전동 가는 거하고, 가장 아쉬운 거는 동탄 그 반송동 가는 게 떴는데, 예, 제가 볼일 볼 때 떠서 잡지 못했습니다. 그게 가장 아쉽습니다. 예. 자, 저는 여기서 버스를 타고 그 평택역 쪽으로 자, 버스 투어 하면서 콜을 보겠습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관학교입니다.
뭐 끝냈어? 너무 좋아. 너무 가지고 나 이거 방송을 정리한 거야.
이번 정류소는 신평 다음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이전에 무슨 12시간 넘게 난 진짜 버스 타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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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이번 정류소는
지금 12시간 9시간 달리기
다음 정류소는 교차로.
네, 용이동에서 평택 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 20, 30분 대기하고 콜 없으면은 전철 타고서 자, 오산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산 쪽으로 이동합니다. 예, 오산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자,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자, 동탄 그 반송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는 동탄고등학교 인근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광장 쪽으로 슬슬 걸어가겠습니다. 거리는 뭐 한 1.1km 나오는데, 네, 살살 걸어가겠습니다. 산책로가 있는데, 뭐, 눈만 없으면 갈 텐데, 눈 때문에 엄두가 안 나네요. 네, 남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남광장입니다. 자, 여기서, 자, 복귀콜 잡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시 25분입니다. 아, 썰렁하네요. 네. 자, 콜 잡고서 영상 띄우겠습니다. 네. 자, 남광장에서 복귀콜 잡고, 자, 여기 세마역 앞에 왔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보니까 살짝 좀 얼었습니다. 지금 좀 날씨가 찬데, 자, 오늘 하루 종일 너무너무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